곰팡이 잡는 비법 공개. 강력한 곰팡이 제거제의 힘을 경험하세요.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살림백서 드럼 일반 겸용 액체 세탁세제 리필 2리터 3개가 이렇게 좋다길래 바로 사용해봤음. 워시 콤보에 딱 맞는 액체형이라 막힐 걱정도 없고 세정력이 좋아서 양념 묻은 옷도 깨끗하게 세탁됨. 리필형이라 가성비도 최강. 향도 은은하고 찌꺼기 걱정 없이 깔끔하게 마무리됨. 디자인도 깔끔해서 주방에 두기에도 좋고 경제적인 사용이 가능하니 별 5개. 살림템으로 추천할 만함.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쿠팡의 실내 탈취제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살림백서 피톤치드 편백수 실내 탈취제인데 뿌리자마자 숲속에 있는 느낌. 정말 자연스러운 편백나무 향으로 인공적이지 않아서 완전 만족임. 특히 반려동물 있는 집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서 좋아. 분사력도 부드럽고 넓게 퍼져서 사용하기 정말 편리함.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살림백서 뿌리는 곰팡이 제거제를 바로 가져와 봤음. 욕실이나 주방의 곰팡이 제거가 이렇게 쉬울 줄이야. 그냥 뿌리고 기다리면 끝나니까 진짜 간편함. 거품형이라 흐르지 않고 딱 붙어있어 효과도 확실함. 향은 약간 락스 냄새가 나긴 하지만 환기 잘하면 금방 사라져서 걱정할 필요 없음. 곰팡이 자국도 거의 사라지고 깔끔해져서 기분까지 좋아짐. 특히 실리콘 틈이나 창틀, 모서리처럼 청소하기 어려운 곳에도 완전 편리. 마음에 드니깐 별 5개.